자연산 민어를 포 떠서 보내면 집에서 썰어서 드시면 됩니다. 정말 맛있는 자연산 민어 보내드리고 있고요. 지금 햇육젓 나오고 있습니다. 햇육젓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추젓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다 국내산이고요. 정말 맛있. 안녕하세요, 완도수입니다. 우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보시는 화면은 두띠 먹갈치입니다. 이렇게 띠가 두 개로 이루어진 거 두띠 먹갈치라는데요. 4분의 1 상자에 한 17마리 정도 들어갑니다. 물량이 두띠 이하로 나오기 때문에 정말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. 왜냐하면 지금 같은 시기에는 물량이 많이 나오는 두띠나 두띠 먹갈치를 추천드립니다. 정말 오늘 물 너무나 좋죠. 그만큼 물 좋은 걸로 갖고 왔고요. 그만큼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두띠 먹갈치면 통통한 2.5지 나올 수 있는데요. 한 띠 바로 아래가 두띠 먹갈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4분의 1 상자가 4.5kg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풀치인데요. 오늘 풀치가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. 풀치 오늘 주문 받으시면 굉장히 만족을 많이 하시는 이유가 사이즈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. 사이즈도 좋고 굉장히 선도도 좋다 보니까, 물론 여름이다 보니까 내장은 터져서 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왜냐하면 목포 먹갈치는 정말 부드러워서 내장이 금방금방 연해가지고 터져요. 그거는 자연적인 현상이에요. 그런 자연적인 현상까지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정말 맛있는 목포 먹갈치고요. 그 다음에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 있는 안강망배 사시미 병어입니다. 안강망 거고요. 횟감 가능하고 조림도 가능한 사이즈입니다. 보시다시피 굉장히 좋은 걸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고, 그 다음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병어입니다. 30미 병어는 조림 다 가능하고 횟감 다 가능합니다. 안강망 거고요. 저희는 병어가 1순위가 안강망배가 들어오면 안강망 걸로 경매를 받습니다. 그 다음에 20미 병어도 안강망 거입니다. 사이즈가 정말 큽니다. 정말 사이즈 정말 크고요. 물 좋은 거 같고 횟감 가능한 걸로 갖고 온 상태입니다. 오늘 다 안강망배에서 다 경매를 받았고요. 오늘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